월요일 새벽 기도에 자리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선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이백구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구십팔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내게 자유 주시려고 주가 고난 당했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내가 구원받은 증거 기뻐 전파하리라. 내 죄 모두 담당하신 주의 사랑 크셔라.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승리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죄와 죽음 지옥 권세 주가 모두 이겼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승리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들 속에서 우리의 모든 시간들 가운데 내가 그 모든 상황들을 해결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지켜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신앙생활을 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해 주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정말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닌 정말 말씀을 붙잡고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나라를 주님께서 정말 소중히 생각해 주셔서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교회 가운데 많은 환우들도 있습니다. 이 환우들 가운데 그저 단순히 말로서의 위로가 아니라 정말 우리가 마음으로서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을 통하여서 그들이 육체적으로도 마음적으로도 영적으로도 회복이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이 시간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의 시간을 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는 나의 믿음을 돌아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지만 나의 힘과 능력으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할 때가 너무나도 많지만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그 모든 마음들을 내려놓고 주님 한 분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내 뜻과 내 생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보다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세워지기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주님의 뜻을 더욱이 구하는 우리들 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제자로서, 주님의 거룩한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교회 가운데 많은 환우분들이 있습니다. 많은 아픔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그 연약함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십니다. 주님, 우리의 그 연약함을 주님 만져주시옵소서. 주님을 통해서 회복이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 붙잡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저 단순히 하나님 아버지 앞에 신앙생활하는 것이 그냥 반복적인 모습이 아니라, 형식적인 예배의 모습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과 뜻대로 우리가 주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고 그 하나님 아버지를 붙잡고 나아갈 때 정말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 모든 상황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그 어떠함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무엇인가의 배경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님만이, 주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실 때 우리는 그것을 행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주님 이 시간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나라 삶 가운데 함께 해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의 걸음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앞에 예배자로 나올 수 있게 해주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더욱이 붙잡기 원합니다. 사람의 소리에 집중하기보다 주님의 말씀에 더욱이 집중할 때 주님의 뜻을 바르게 알아가게 하시고 주님과의 교제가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진리 가운데 나아갈 때 그 진리를 통하여서 우리 삶이 자유케 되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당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 속죄제를 드리되 그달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함께 읽겠습니다. 속죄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에 수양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더욱이 붙잡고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회로 모이기를 힘쓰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주일 오후에 우리는 한마음 걷기 대회로 우리가 우리 교회가 하나됨을 통하여서 모이기를 힘쓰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기쁨으로 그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은요, 모이기를 힘쓰는 공동체입니다. 그것이 오늘에서야 모이기를 힘쓰기 시작한 것이 아니라 과거부터 모이기를 힘썼던 공동체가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이기를 힘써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일 절 말씀을 조금 살펴보면 일곱째 달 초하루에, 그러니까 첫 번째 날에 성회로 모이기를 힘쓰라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칠월을 맞이하는 것은요, 오늘 우리에게 새해를 맞이하는 오늘날 우리의 달력으로 친다면 일월 일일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칠월 일일이 오늘 우리에게는 새해를 시작하는 여는 날과 동일한 것이죠. 그래서 일곱째 달 초하루에 라고 하는 이야기는요, 새해 첫날에 성회로 모이기를 힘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 칠월 일일, 그러니까 새해 날에 이젠 그냥 단순히 모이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특정 행위를 해나가는 것을 성경 말씀 가운데 기록하고 있는데, 어떠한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가 하면요, 나팔을 불고 나팔의 소리를 들어야 하는 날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 가운데 이 나팔이라고 하는 수단은요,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팔을 불 때라고 하는 것은 어느, 어느 상황 가운데 나팔을 불었냐 하면 무엇인가를 경고하고자 할 때 나팔을 불기도 했고, 기쁜 일이 생겼을 때도 이 나팔을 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위엄과 그 하나님 아버지의 섭리를 경험하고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찬양하고 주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때 이 나팔을 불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팔을 불고 있었던 모습을 성경을 통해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민수기가 기록되어 있었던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나팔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큰 의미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을 하면서 언제나 이 나팔 소리를 들으면서 이 나팔 소리에 집중하고 이동하였기 때문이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도해 주실 때마다 구름기둥이 이동하고 멈추는 그 시간마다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동해야 합니다라는 수단으로 이 나팔을 불고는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지파가 먼저 출발해야 되는지에 대한 신호 체계로서 이 나팔을 불기도 했죠. 그리고 사람들이 함께 모이는 상황 가운데 나팔을 불기도 하였고, 더 나아가서는 전쟁을 할 때 나팔을 불기도 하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 나팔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냐 하면 너무나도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나팔의 의미는요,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순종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순종의 의미를 가진 나팔이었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바로 이 나팔의 의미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실 때 새해 첫날에 나팔절로 이 날을 지키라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한 거냐면요, 지금까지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이들이 살아왔고 이제 또다시 다가올 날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도우심을 바라는 마음으로 이 시기를 지키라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어, 데살로니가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조금 살펴보면요, 말씀 가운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니, 하나님 아버지의 임재에 대한 표현들을 이 나팔을 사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팔이라고 하는 것은 구세주를 영접하기 위한 수단, 그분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수단으로 이것을 사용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이러한 나팔을 직접적으로 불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하심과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느낄 수 있는 수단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배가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그저 단순히 반복적으로 드리는 예배의 모습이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사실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할 수 있었던 그 방법과 수단은요, 과거 광야 생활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팔을 불었던 것이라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그것이 주어진 것은 바로 모이기를 힘쓰는 이 예배의 공간과 예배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예배의 모습을 사모할 수 있는 우리 은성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조금 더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을 조금 살펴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한 번 더 또 한 번 성회로 모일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곱째 달 열흘 날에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즉 칠월 십일 날에도 한 번 더 모일 것을 하나님께서는 명령하고 계십니다. 어, 칠월 일일 날 모임에서 가운데서도 너무나도 크게 모여서 하나님 아버지를 이들이 생각하고 수송아지를 그리고 번제로 소제로 최선을 다해서 제사를 드렸는데 또 이제 십 일이 되니까 왜 또 제사를 드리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반복되고 이렇게 반복되는 이렇게 모습을 왜 우리가 가져야 되냐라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이 예배 시간 가운데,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지만 저번 주에도 분명히 예배를 드렸고 주중에도 최선을 다해서 내가 드릴 수 있는 예배를 드렸는데 왜 오늘날까지도 나와서 이 시간 가운데 예배를 드려야 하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은요, 이 예배를 반복적으로 생각할 때부터가 예배의 본질을 조금은 놓치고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늘 삶 가운데 기억하고 또 기억하기 위한 수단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팔을 불 때 또 제사를 드렸던 이유는 그들의 죄사함을 받기 위함도 있었지만 조금 더 근원적인 이유를 생각해 본다면요, 그 행위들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고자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을 경험하기 위해서 그 나팔을 불고 제사를 드렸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살아가기 위해서 성회로 모이기를 힘쓰고 그들이 모여서 함께 제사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힘써 행하라 라고 이야기하신 것은요, 어, 이렇게 칠월 일일과 칠월 십일 기간 가운데 반복해서 이것을 행하라 라고 하신 것은 나를 조금 더 기억하라 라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간적인 그 연약함을 너무나도 미리 아셨던 겁니다. 우리는요, 언제나 예배 자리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지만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는 하나님 아버지를 잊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광야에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이 연약했던 사람들인 거죠. 칠월 일일 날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지만 그 구 일이란 시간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를 잃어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다시 한 번 더 나를 잊지 않고 나를 기억하라 라고 명령하시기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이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오늘 우리도 똑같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똑같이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이 연약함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들은요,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어떠함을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한 분을 의지할 때 그 모든 어려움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모습들, 연약한 모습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언제나 우리가 생각할 때 나의 최선으로 이 예배 자리 가운데 나왔고 나의 최선으로 주님 앞에 나왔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 모든 사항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하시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행할 수 없는 모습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을 통해서 오늘 주님은 한 번 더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모이기를 힘쓰고 또다시 모이기를 힘써야 되는 이유는 그 모임 가운데 우리가 함께 교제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통하여서 이제 주님을 한 번 더 기억함을 통하여서 그분을 한 번 더 의지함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나아가고 그분 앞에 구함을 구하고 나아갈 때 그분이 채우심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상황 가운데 흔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려움을 만날 때 어려운 상황들을 만나고 어려운 관계들이 생겨나고 육체적인 어려움들이 생겨날 때 언제나 연약함 속에서 넘어지지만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이 의지할 때 이 모든 문제들이 해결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한 번 더 돌아보시길 원합니다. 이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실 때 어떠한 마음으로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셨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기를 힘쓰고 계십니까? 나의 힘과 능력으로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내 연약함을 붙잡고 광야의 길을 최선을 다해서 걸어갔었, 걸어갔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처럼 내 힘과 능력으로서 오늘 예배 자리 가운데 나아가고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그런 우리들에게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조금 더 집중해 보렴, 나에게 조금 더 나를 의지해 보렴, 내 앞에 한 번, 한 걸음 더 나아오렴, 그러면 내가 이 모든 상황들을 인도하고 해결하겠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모습들이 있다면 이제는 그 모습을 내려놓고 나의 힘과 나의 공로가 아닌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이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주님을 붙잡고 나아갈 때 오늘 하루도 믿음 가운데 승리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은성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해 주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의 새벽을 열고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기보다 우리의 연약함을 의지할 때가 더 많음을 고백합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여전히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그분을 기억하고 하나님 아버지 그 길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깨달음으로 정말 우리가 기쁨으로 예배 자리 가운데 나아가기 원합니다. 모이기를 힘쓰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정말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기억하고 기쁨으로 오늘의 삶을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는 은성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위해서, 그리고 북한 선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나라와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고 많은 관심을 쏟고 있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지치지 않게 하시고 정말 그 가운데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정말 안타까운 모습을 가지고 있는 저 북한 땅을 위해서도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주님 한번 이름 부르짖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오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입니다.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뜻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